닉네임이 이제 산신령인데 그 닉네임은 제가 그 총각 때, 지금 따지면 한, 한 이십오 년 전 이야기네요. 그때 제 직업이 산행 가이드였었습니다. 한 사 년 동안 산행 가이드 하면서 그때 닉네임을 산신령을 쓰던 것을 지금 사진하면서도 그대로 산신령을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사진판에는 제 박태진 이름보다는 아마 산신령이 좀 더 알려져 있는 것 같은데, 어, 제가 그때 지리산하고 저하고 인연은 제가 그때 산행 가이드를 할 때 뭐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여기는 지리산은 꼭 와야 되는 그런 장소 중에 하나였었죠. 그래서 참 지리산을 그때 총각 때 많이 탔던 기억이 나는데, 이렇게 사진으로서 이렇게 다시 지리산에서 만난다는 거는 참 되게 저한테는 행운인 것 같고, 오늘 여러분들 저, 전부 다 고수분들만 앉아 계시는데 어, 가슴이 떨려서 다 이야기 듣기가 되게 부끄러웠습니다, 사실은. 그래서 저는 그 희쌤한테 어, 어떻게 어, 사진 그 제안을 받았을 때 어, 이걸 어떻게 하지? 어, 전에 몇 번 제안을 받긴 했지만 사실 용기가 좀 안 났었거든요. 왜냐하면 저도 부산에 계시는 김웅 선생님한테 사진을, 어, 사사를 받았는데 한 육 년 정도 받았었거든요. 그래서 받고 울산에 와서 제가 작업실을 열어서 또 울산의 분들한테 사진을 가르쳐주고 있는데, 어, 전혀 저하고는 또 다른 스타일이니까 이걸 어떻게 이야기를 풀어가면 좋을까 하고 생각하고 있다가, 어, 제가 산에 다닐 때 그때, 어, 어, 가장 인상 깊었던 게, 지리산 하면 물론 산도 좋고 그 걷기반 또 산내초 다 좋지만, 특히 사찰을 우리가 가보면 우리가 산을 타면 사찰하고 같이 공부를 해서 산을 타고 그랬었거든요. 근데 그때는 시간이 좀 더 하산하는, 올라갈 때는 아예 들어가지도 못하고 내려올 때 잠깐 들렸다가 막 절 풍경만 보고 내려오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. 근데 여러분도 다 지리산 다 계시니까 아시다시피 어, 지리산의 사찰들은 거의 뭐 명당 자리에 다 위치하고 있고, 또 역사나 그런 거 우리 문화재나 이런 거 볼 때, 어, 굉장히 인상이 깊은, 다른 어떤 지역보다 인상이 깊은 지역이 아닐까. 그래서 어차피 사진은, 어, 지리산을 찍었으면 좋겠고, 어, 하필 또 인규 선생님이 또 지리산을 또 섬진강을 다 사진을 찍어서 보여주셔갖고, 뭐 그 정도까지 가기까지 뭐 수업, 그런 식으로 사진 수업하기는 참 힘들 것 같고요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아침에 한, 어, 지금은 조금 그 아직 겨울이니까 한 일곱 시쯤 아침에 만나서 경내 조용할 때 사찰을 이렇게 한 두세 시간 정도 여유 있게 한번 카메라를 들고 사진을 찍고, 그 다음에 오후에는, 어, 목, 목류, 예, 거기 이쌤 집에 가서 자기가 찍은 사진을 한번 보면서 어, 내가 찍어서 내 혼자 그냥 사진을 보고 소비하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 똑같은 데를 갔는데 다른 사람 시선은 어떤 것인가 그걸 같이 공부하면 어, 사진을 좀 다른 각도에서 다른 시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었습니다.
목류, 네. 음.
그래서 일단 수업 내용은 어, 매달 한 군데 사찰을 정해서 그 사찰을 좀 여유 있게 돌아보고 어, 나중에 이제 또 모여서 사진 토론, 토론이라기보다는 뭐 품평회 뭐 그런 식으로 수업을 할까 합니다. 그리고 어, 오늘 또 여러분들 다 각자 그 과목마다 사진들 다 들어가셨잖아요. 사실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디지털 카메라는 뭐 좋은 디에스엘알 카메라도 있지만 사실 폰이 이 기능이 너무 좋아졌고, 그 다음에 이게 그냥 뭐 성능까지도 너무 좋아져 갖고 사진 찍는 데는 전혀 부담이 없거든요. 그래서 근데 요즘은 이제 디지털 발달하고 에스엔에스 이런 게 발달하면서 사진이 너무 일상화돼 버렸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요즘 사진 수업을 하면 뭐 사진 대해서 막 이렇게 막 깊게 있게 이야기를 하면 요즘 그렇게 수업 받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. 울산에도 저도 몇 분하고 같이 수업하고 있지만 요즘은 사진 자체가 일상이 되다 보니까 어 이게 거의 놀이, 그냥 일상, 내가 즐기는 하나의 그냥 도구, 그 정도로 지금 되어 있거든요. 그러면 이거를 조금 더, 어, 그 재미를 보태줄 수 있는 게 뭔가. 그래서 예전에 저희들이 이제 카메라, 뭐 필름 카메라 이런 거는, 어, 기계적으로 많이 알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뭐 전문가들이 한때 따로 배우고 이렇게 했지만 지금은 사진 자체가 너무 이렇게 가볍게 찍을 수 있는 시대가 왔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어, 예전에 우리가 꿈, 그 뭐라 해야죠? 환상이라고 해야 되겠습니까? 네, 카메라를 메고 내가 가고 싶은데 혼자 떠나서 사진을 찍고 그런 걸 또 보고 또 사진을 느껴보고 그런 거를 저는 다시 한번 그 옛날로 돌아가는 그 기분으로 사진을 이야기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특히 또 뭐 개인 에스엔에스에 어, 좀 남들보다 조금 다른 시선, 어떻게 하면 좀 다르게 찍을 수 있을까 서로 이야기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거를 어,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, 예.
잘 될 거예요.
저도 처음으로 한번 시도해 보려고. 제가 예전에 문화센터에 한번 몇 번 이렇게 간 적이 있었는데, 저는 출사를, 출사를 안 나갑니다. 왜냐하면 같이 따라 나가면, 이거 선생님 이거 어떻게 찍어요? 이게 어디서 찍으면 잘 찍어요? 그렇게 하도 이야기를 물어보니까 그렇게 찍어서는 자기 사진의 느낌이 안 사니까 가능하면 개인적으로 가서 혼자로 가시든지 여럿이 같이 가시든지 가서 찍고 오시면, 가져오시면 제가 그 사진을 보여주겠다. 근데 한 어르신이 어, 우리도 좀 다른 팀들처럼 출사도 좀 나가고 밥도 좀 사 먹고 좀 그런 것도 한번 해보자 해서 한번 따라 나간 적이 있었거든요.
근데 사진을 아무도 안 찍는 거예요. 어, 왜, 왜 사진을, 사진 안 찍으십니까? 하니까, 아니 선생님 여기 딱 서갖고 딱 찍는 거 우리한테 보여줘야 우리도 그거 딱 서갖고 똑같이 찍을 거 아니겠습니까? 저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. 아, 이, 이거 이렇게, 이렇게 해서는 사진 수업이 안 되겠다.
아, 아,
그래서 제가 잘렸습니다, 사실은. 어, 같이 밥도 먹고 이렇게 소주도 한잔하고 이래야 되는데, 아, 그거를 못해서 제가 잘린 적이 있는데, 아마 이번 수업도 제가, 어, 사찰에 가서 그 아침에 그 좋은 기운의 공기, 공기와 그런 자연적인 것을 같이 느끼면서 자기가 그 바쁜지, 바쁘게 말고, 어, 혹시 여러분들도 기-, 시간을 내시면 혼자 한번 여유 있게 한번 이 걸으면서 사물들을 이렇게 바라보면 내가 평소에 안 보이던 것들이 보일 때가 있습니다. 근데 그런 거를 이게 사진이 좋다, 나쁘다, 맞다, 아니다를 떠나서 그냥 내가 찍고 싶은 구도를 잡아서 셔터를 눌-, 눌릴 수 있는 그런 걸 한번 이야기해주고 싶은 게 제 이번에 수업 계획입니다. 이상입니다. 네.
음.